안녕하십니까. 유엔미래포럼의 박영숙입니다. 박영숙의 미래TV, 오늘은 이금로 선생님을 모시고 우리 건강에 좋다는 이 제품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금로 선생님.
예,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네. 이거 뭐예요? 이거 소개 좀 해봐요. <laughs>
네, 일단 저희 회사 먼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회사는 벤처기업이자 수출 유망 중소기업으로 선정된 건강 헬스 의료기구 전문 회사인 바이오 헬스 메디칼에서 나왔고요.
예. 예.
저는 이금로 부회장이라고 합니다.
예.
만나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예. <laughs> 네네네.
<laughs> 예.
네. 잘하시네.
예, 예, 오늘 저희가 이제 취급하는 제품 중에서, 요새 이제 건강이 가장 이제 취약한 연령대가 주로 여성분은 이제 갱년기 이후, 주로 이제 50대 이후, 또 남자들도 50, 60대의 나이가 들면은 허리 통증이 많고 디스크 협착이라든지 이런 통증, 관절 통증이 많이 시달리게 됩니다.
예. 음. 음. 네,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근적외선과 원적외선이 동시에 나오는 허리 벨트를 개발했고 이걸 특허 출원을 현재 한 상태입니다. 오늘은 그 제품을 선보이겠습니다.
네, 제가 이미 하나 샀어요. <laughs> 예, 아이고, 예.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요 제품을 잠깐 이제 이 화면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아이고, 무겁고, 그죠?
예. 아니, 그렇게 무겁지 않습니다. 이 제품은 이제,
예. 불빛이 나오나? 뜨끈뜨끈?
예, 예, 나오죠. 이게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시면은, 예, 예, 예.
예. 오, 예. <laughs> 예.
이게 이제 이 안에 지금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붙여놓은 게 있습니다.
동글동글하게 있네.
예, 예, 이 제품은 세계에서 가장 회소한 그런 희귀 광물질인데 우리나라 충청북도 영동에서만 나는 일라이트입니다.
예.
예, 일라이트를 불순물 제거하고 두 번 이렇게 가공을 해서 이렇게 모양 좋게 동글동글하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음. 음.
이것을 전열기를 이용해서 여기서 이제 온도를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온도를 올릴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고, 예, 이렇게 이렇게 이게,
음. 19네 지금, 그죠? 이렇게 올리고 내리고. 내가 잘 배워놔야지 되니까.
예, 여기 이게 온도가 올라가는 게 보일 겁니다.
아, 그래.
이렇게.
45까지 올라갔네.
예, 그래서 맥시멈 70까지 올라갑니다.
얼마이다가.
예, 그래서 자기 몸에 맞게 조절하시면 되고요.
70은 너무 뜨거운가, 그러면?
예, 보통 50 정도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제 주무실 때는 자기 체온보다 약간 높게 한 40 정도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난 50 정도 할래. <laughs> 40, 오케이.
예, 그렇게 해서 이것을 허리에다가 허리 통증이면 허리에 차시고, 또 어깨가 통증이 있으면 어깨에 차시고, 또 무릎, 또 발목 옮겨가면서 이것을 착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음,
착용은 아니지만 <laughs> 예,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발바닥이나 이렇게 차가우신 분들 계세요.
음, 음,
그럼 발바닥에 깔고 이렇게 있으셔도 좋고요.
음, 예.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제품은 저희가 어차피 그 사람 몸은 따뜻해야지 좋고요.
음,
그 온도 1도만 높여도 그 면역력의 5배 내지 6배를 올려준다고 합니다. 그 의학의 아버지 히포크라테스가
음, 음,
약으로 다스리지 못하는 것은 열로서 다스리라고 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저희는 그 열로서 그 건강을 유지시켜주는 아주 획기적인 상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 제품을 만들 때 저희가 충청북도 청주에 있는 그 벤처기업이기 때문에 충청북도하고 같이 이 상품을 개발했습니다.
오, 도에서, 예, 예, 지원도 받고,
예, 예, 도에서 지원도 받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코칭도 해주고 해서 이 제품을 개발했고, 현재 그 동남아 한 8개국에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저희가 수출 유망 중소기업으로 작년에 선정이 됐습니다.
음, 음. 충북에서.
예, 예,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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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사실은 저희가 이제 내일 저는 이제 자카르타에 가서 또 수출 역군으로 우리 제품을 수입해서 판매할 대리상을 모집하러 갑니다.
음, Good luck. <laughs> 예, 잘하고 오세요.
예, 자카르타는 사실은 이제 11월 초에 한번 선을 보였습니다.
예.
나오자마자 처음으로 이제 일본 도쿄에 갔었고, 두 번째로 이제 동남아의 그 떠오르는 국가, 인도네시아가 이제 인구도 많고 시장도 상당히 이제 넓을 것으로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아, 음, 음, 음,
그래서 자카르타에 가서 선을 보였는데, 인기가 너무 좋아서 가지고 간 제품이 하루 만에 동나고 서로 달라고 이제 아우성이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저희가 계속 다른 국가 이렇게 순위를 하면서 제일 먼저 올해 베트남에 이어서 자카르타에 두 번째로 올해 자카르타는 처음으로.
음. 제가 써보고 좋으면 우리 유엔 미래 포럼에 77개국 대표단에게 <laughs> 쫙 깔아야 되겠네요.
<laughs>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이것은 저희가
근데 이거 하루 종일 써도 괜찮아요. 뭐 몇 시간 너무 오래 쓰면 안 된다 이런 거 있어요?
그거 특별히 그건 없습니다. 예, 그건 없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그 잘 때 이 허리에 이렇게 두르고 자면은 그 자는 동안에 그 내장 지방을 분해시켜 줍니다.
음, 음, 음,
그 다음에 안 좋은 세균, 그 염증 치료를 해주기 때문에 일석이조 효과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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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참고로 이 시험 결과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것은 이제 그 한국 원적외선 협회에서 이거 시험 결과 성적을 낸 건데요.
음,
이제 대장균, 녹농균, 포도상구균, 폐렴균에 의한 그 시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루 지나고 보니까 평균 감소율이 99.9%까지 감소된 것을 확인을 받았습니다.
음, 음. 오, 포도상, 이런 게 죽는구나, 이것 때문에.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얘가 뭐 때문에 죽는 거죠? 원적외선, 근적외선, 이런 것 때문에.
원적외선하고 근적외선이 동시에 나옵니다. 이거 일단 시험 성적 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보여줘봐요. 예.
보이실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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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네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프로테이즈까지, 예, 프로테이즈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항균 쪽에서, 예, 예, 예. 예, 좀 키워가지고 한번 봅시다.
예, 감소율.
아, 감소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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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이제 시험 성적 결과가 나왔고요.
오, 오케이. 예, 보여요. <laughs> 예.
이 원리는 그 원적외선하고 근적외선이 동시에 나오기 때문에 제가 잠깐 요걸 한번 좀 보여드리면은 근적외선은
음, 이렇게 돌려서 보여줘야지. 아, 안 나와.
이제 이게 이제 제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그게 감소되는 원리를 여기다가 이제 보여드린 거고요.
예, 예. 예, 이렇게 돌려서. 아, 음. 아, 그랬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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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원적외선하고 근적외선에 대해서
체온을 높여 혈액순환을 돕는 원적외선. 예, 이렇게 있네.
예,
복부, 허리, 상체, 무릎. 예.
그런 원리로 이제 감소시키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내장 지방을 분해해 주기 때문에 그 뱃살도 일단은 빼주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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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사람이 그 뱃살을 빼려면 유산소 운동을 하지 않으면 뱃살은 빠지지 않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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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근데 우리 현대인이 그 유산소 운동을 매일 하기는 사실 어렵습니다.
음,
그래서 저희는 이 허리벨트를 이용해서 잠만 자도 허리가 뱃살이 빠지는, 예, 이런 원리를 개발을 해가지고 지금 수출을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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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는 이 제품 말고도 그 돔사우나라고 해서 가정에서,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한의원이라든지 이런 데 가서 아마 피부 미용센터 이런 데 가서 아마 한 번씩 구경을 하셨을 겁니다.
음, 음, 음,
이런 제품이에요. 예, 예, 지루에, 예.
음, 음. 예. 그러니까 사우나 그렇죠. 이 밑에 들어가 해봤어요, 저도.
네네네.
<laughs> 찜질방 가면 이런 게 있더라.
네, 있습니다. 예. 그 제품을 이제 주력 제품으로 해서 이걸 수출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이제 한의원인 것처럼 특히 그 말레이시아의 암센터에 저희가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또 말레이시아에 납품을 하게 된 계기는 싱가포르하고 저희가 이제 의료기 박람회를 저희가 참여를 했었는데 거기서 어떤 여성분 한 분이 오셔가지고 그 매트에다가 그 동사우나를 이렇게 얹어서 체험을 해 보시더니 관심을 가져서 샘플을 두 개를 가져갔습니다.
음, 음, 음,
그 후에 추가로 이제 몇 개를 구입하시더니 이것은 아까 얘기한 대로 열로서 이런 염증 세포를, 불량 세포를 파괴시켜 주기 때문에 이것은 자기들 환자들한테 사용하면 좋을 것 같다 해서 저희가 그쪽으로 제일 먼저 수출을 이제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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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이제 동남아 시장에 저희가 파급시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예, 현재 그런 제품입니다.
유럽 시장은 아직 안 나가고 동남아만 나가고.
예, 유럽 CE 인증까지는 받았는데 저희가
음. 아, 인증받은 게 뭐뭐 있어요? FDA 승인은 아직 좀 승인 준비 중이고,
FDA는 아직 승인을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아마 그것도 내년 중으로 CE까지 받았는데 이제 저희가 유럽은 이제 거리도 멀고 그다음에 오가는데 시간도 많이 이제 소요이기 때문에 동남아 시장부터 확실하게 해놓고 일본까지 해놓고,
CE는 받았고, 음, 음, 음. 한국 시장도 해야지. 한국 시장에서 몇 개나 팔고 있어요?
저희는 우리 한국 시장에서는 이거 이제 비슷한 제품이 이제 세라젬, 업체 얘기를 하면 안 되죠.
음, 예,
예, S 제품이라는 있는 그 기기가 있는데 그것은 이제 좀 가격이 좀 우리 거보다 상당히 이제, 예, 비쌉니다.
음. 아, 경쟁사 거는 가격이 훨씬 비싸다. 아, 네네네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후발주자이기 때문에 국내 시장보다는 우리는 수출을 먼저 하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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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코로나 이전에 중국을 비롯해서 동남아 시장에 접근을 계속 했었습니다.
음, 음. 여기 있는 이거 가져오신 거예요? 뭐, 안 돼.
이것은 이제 안대입니다.
이건 뭐야?
이건 안대인데 요 레이저가 나오기 때문에 이제 눈에 상당히 이제 피로감이 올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어, 음,
그래서 이거 하실 때 요 안대를 착용하시고 하시면은 더 좋을 것 같아서 가져왔습니다.
아, 음,
예, 예, 예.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래요. 야, 이거 뭐, 우리나라가 해외에다가, 그죠? 뭐, 팔 수 있는 이런 거 비싼 제품들은 많이 있더라고, 사실. 근데 이게 성능이 아주 좋다고 하니까 제가 먼저 써보고, 가성비 최고에다가, 네,
예, 가성비 최고입니다. 네. 그리고 실제로 여기 이제 화면을 이게 보시면은 요 개인, 예, 뱃살 빠진 경우 이제 남녀 두 분을 저희가 여기다가 이제 올려드렸는데, 요 남자분은 이제 중국의 고객이에요.
아, <laughs> 뱃살이 샥샥샥 빠졌네. 그죠? 그쵸. 예, 예, 예.
예, 배가 이제 처음에 많이 나왔었는데, 자기가 먼저 우리한테 위챗으로 자기가 이렇게 몸이 좋아졌다.
아, 음, 음, 음. 오, 뭐 보내줘서 그걸로 찍었구나.
그러니 나를 모델로 써도 좋다 라고 해서 저희가 이 중국 분을 모델로 일단 활용을 하고 있고요.
예. 아하, 음,
또 한 분은 이제 여성분인데, 20대 여자분인데 이제 부산에 거주하시는 분인데, 평상시에 이제 결혼을 안 했죠.
음,
배가 너무 많이 나와서 이제 좀 약간 안 좋은 선택을 하기도 했었다고 합니다. 예. 그런데 이제 저희 그 부산 그 전시장에 오셔가지고 이걸 봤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뱃살도 빼주는 역할을 한다 하니까 관심을 보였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분이
아, 이것뿐만 아니라 매트도 있네, 그죠?
예, 매트도 있고, 예, 원래 이제 매트에다가 그다음에 돔사우나 이렇게 둘러서 이렇게 사용하시는 게 이제 기본 세트이고, 그 두 개를 압축해서 해놓은 게 이 허리 벨트입니다.
여기, 여러 가지 종류가 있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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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구나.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laughs> 예.
게르마늄, 쌍거북, 베개도 있네요. 그죠?
예, 베개도 있고, 베개는 이제 그 척추, 이렇게 목 디스크 환자들을 위해서 저희가 이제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는 이제 전기가 들어오는 게 있고 들어오지 않는 게 있습니다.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예.
그래요. 아유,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저도 한번 써보고 얼마나 좋은지 <laughs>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이금로 선생님, 회사 이름이 뭐라고요?
예.
다시 한번.
예, 바이오 헬스 닥터입니다.
그래서 바이오 헬스 닥터를 검색하면은 살 수 있나요? 어디 가면 사요?
아, 바이오 헬스 닥터, 물론 이제 저희가 쿠팡이라는 그 앱에도 올라가 있는데, 예, 예, 쿠팡에는 아무래도 이제 그 이제 뭐 이제 수수료도 이제 저희가 지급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아, 거기는 비싸게 나오더라, 그죠? <laughs> 보니까. 비싼 값이니까. 예. 아무튼 유엔 미래 포럼으로 연락하세요. 그러면 제가 이금로 선생님 전화번호 알려드릴 테니까.
아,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